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자유우파의 우리 공화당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2022년은 검은 호랑이 해입니다. 임인년이라 그러죠. 2022년 검은 호랑이 해는 코로나 재앙이 물러가고 모든 국민들께서 건강과 행복한 새해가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2022년 시작을 박근혜 대통령께서 자유의 몸으로 국민의 품에 오신 2022년 새해를 축하드립니다. 2022년은 거짓과 불법과 불의가 물러가고 진실과 정의가 승리하는 2022년을 우리가 만듭시다, 여러분. 결국 진실과 정의가 이깁니다. 소위 말하는 붉은 적폐들이 모여가지고 촛불 쿠데타를 통해서 정통성 가진 박근혜 대통령을 권력 찬탈한 세력들, 5년 동안 대한민국이 행복했습니까, 여러분? 5년 동안 대한민국이 대한민국 다웠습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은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에 의해서, 소위 말하는 자생공산사회주의자들에 의해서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침탈되고 자유시장 경제는 무너졌으며, 위대한 대한민국의 자유우파의 역사는 좌파의 역사로 바뀌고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는 박근혜 대통령께서 탄핵 정국에서 이것은 거짓이고 선동과 조작과 음모와 기획에 의해서 박근혜 대통령을 권력 찬탈하고 있다, 이렇게 인식을 하고 우리 동지들이 모여서 대한애국당을 창당하고, 그 대한애국당이 지금의 바로 우리 공화당 아닙니까, 여러분? 5년 동안 무죄 석방 투쟁을 통해서, 탄핵무효 투쟁을 통해서 우리는 이제 탄핵의 한 페이지 한 페이지를 넘어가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지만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은 거짓입니다.
좌파, 소위 좌파 자생사회주의 공산주의자들에 의한 체제에 대한 탄압이었고 체제에 대한 탄핵이었습니다. 자유민주주의 체제와 자유대한민국 국민과 자유우파의 역사에 대한 탄핵이 바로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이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하루도 쉬지 않고 5년간을 저 좌파 독재 정권과 반대한민국 세력들과 반체제 세력들과 반자유시장경제 세력들과 목숨을 걸고 싸웠지 않습니까, 여러분? 모든 사람들이 다 도망가고 모든 지식인들이 탄압에 굴종하고 모든 정치인들이 입을 막고 비굴할 때 우리 민초동으로 만들어진 우리 공화당만이 그들과 맞서 싸웠지 않습니까, 여러분? 자랑스럽습니다. 동지 여러분, 여러분들이 자랑스럽고 여러분들이 고맙고 여러분들이 존경스럽습니다, 여러분. 나라가 위난에 처하고 나라가 망국으로 갈 때 그 나라를 지켰던 민초들은 항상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자유우파 국민 중에서도 우리 공화당 동지와 우리 공화당과 함께 해주신 국민들이 바로 민초고, 그들이 바로 애국자고, 그들이 바로 대한민국을 구국한 구국의 동지들입니다, 여러분. 그 수많은 세월 동안 2016년 그 겨울, 2017년, 2018년, 2019년, 2020년, 2021년, 그 2022년 오늘까지 대한민국의 지식인들은 무엇을 했습니까? 대한민국의 좌파가 아니라 우파 정치인들은 무엇을 했습니까? 대한민국을 사랑한다고 했던 그 많은 대한민국의 애국자들은 무엇을 했습니까? 내려놓을 게 너무 많았죠. 돈도 많고 자식들도 챙겨야 되고 가족도 챙겨야 되고 친척까지 다 챙겨야 되니까 내려놓을 게 많아서 용기를 못 내는 거 충분히 이해하지만은, 나라가 무너지고 좌파들이 정권을 잡으면은 문재인 같은 불의의 세력들이 권력을 잡고 국민들을 탄압하고 국민들을 우습게 보는 거 아닙니까? 불의가 권력을 잡아서 지 마음대로 하면은 그 불의의 세력을 몰아내는 것이 바로 대한민국의 헌법적 가치인 저항권입니다. 문재인 정권 들어서 이 오만한 것들이 대한민국의 주인이 국민이라는 것을 그들은 버려버렸어요. 대한민국의 주인은 국민 아닙니까, 여러분? 이제 그들에게 칼을 들어야 합니다. 국민이 살아있다. 국민이 주인이다. 대한민국 체제와 국민과 역사를 버려버린 이 쓰레기 같은 좌파들, 그들이 정권을 다시 연장하면 되겠습니까, 여러분? 문재인보다도 더 새빨갛고 더 못된 놈 이재명이가 정권을 잡는 것은 악몽 중에 악몽 아닙니까, 여러분? 요즘 제가 윤석열이 좀 조졌더만 이재명 쪽에서 난리가 났어요. 천만에 만만의 말씀이다. 이재명은 죽었다 깨어나도 정권 잡으면 안 되는 사람 아닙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에 우리 선배님들이 쭉 그랬어요. 가와 만사성, 집안이 편해야 된다. 그래야지 일을 할 수 있다. 수신제가 자기와 자기 가족들을 먼저 다스려야지 치국도 있고 평천하도 있는 겁니다. 수신도 못하는 것들, 재가도 못하는 것들이 나라를 운영하겠다 하는 그 자체가 잘못된 거 아닙니까, 여러분? 공정과 상식은 윤석열 후보가 잘 쓰는 얘기가 공정과 상식 아닙니까? 부인이 공정과 상식에 벗어나면은 책임을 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말로만 공정과 상식, 말로만 떠드는 것들, 좌파들 말로만 떠드는데 지쳐버리고 분노한 국민들 아닙니까, 여러분? 그런데 자기들 말로 자유우파 후보라는 그 사람이 말로만 공정과 상식 떠들면 되겠습니까? 저기에 현수막에 뭐라 말했습니까? 가장 나쁜 사람 뽑는 대선, 이것이 바로 코미디다.
과거에는 최선의 후보는 아니지만은 차선은 뽑자. 삶을 살다 보면은 흠없는 사람이 어디 있느냐? 차선은 뽑자 가는데 이번 대통령 선거는 제일 나쁜 놈들 둘이 뽑아놓고 둘 중에 하나 선택하라 했더니 한쪽은 새빨가서 안 되겠고 한쪽은 무슨 생각을 갖고 있는지 정체성이 불분명해서 안 되는데 그래도 둘 중에 하나 찍어야 됩니까, 여러분? 국민을 너무 우습게 보는 거 아니에요? 국민이 주인인데 저거가 주인인 척해요. 좌파들이야 저거가 정권 잡고 있으니까 주인인 척하지만은 오른쪽에 있는 사람들도 정권 교체 다 끝난 줄 알아요. 국민이 무서운 거를 모르는 겁니다. 윤석열 후보가 검찰 생활만 하다가 사법고시 구수하고 검찰 생활하다가 밖에 나오니까 전부 다 지부하로 보이는 거야. 경상도 말로 지라는 것은 뭐라 합니까? 자기 부하로 본단 말이야. 그렇지 않습니다. 국민의 민심은 하루에도 12번씩 바뀐다는 거예요. 국민의 생각은 아직도 70일 가까이 남아있는 수십 번이 더 바뀔 겁니다, 여러분. 이제 그만큼 속았으면 됐지 않습니까? 좌파들한테 속고 탄핵 주동했던 배신자들한테 속고 촛불 들고 언론방송에 선동에 쏘던 촛불 주동자들한테 속고 이제 저 코미디 같은 대통령 후보들한테 속아서 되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야, 우리 공화당 잘 만들었구나. 우리 공화당이 없었으면은 바른 소리 할 사람 아무도 없다. 정권 교체가 윤석열로는 좀 어렵게 됐어요. 그것을 돌파할 능력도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새빨간 이재명한테 줄 수는 없으니까 그때부터 우리 공화당이 고민하는 겁니다. 고민하다 보니까 야, 윤석열이보다는 홍준표가 나았는데 홍준표보다는 원희룡이 좀 나은 거 아닌가? 그보다 제일 잘난 사람은 누구예요? 누가 가더라고. 대통령 후보 중에서는 조원진이가 제일 잘생겼다고, 제일 깨끗하다고, 제일 돈이 없다고, 제일 말도 잘한다고.
<laughs> 고마워요. 안녕. 우리 어린이들이 웃고 또 청소년들이 정말 웃는 사회, 우리 젊은이들이 일자리 걱정하지 않는 사회, 그 개뿔 같은 신케인즈 이론 가지고 소득 주도 성장 얘기했던 나라 경제를 다 말아먹는 좌파들한테는 절대로 정권을 다시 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 공화당의 고민이 그거 아닙니까? 이야, 기다려보자고요. 박근혜 대통령 나오시니까 쓰레기 같은 것들이 보수 분열한다고 걱정하고 있어요. 보수 분열할 행동을 안 했으면은 그 걱정할 필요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 윤석열이 선거 캠프 보니까 다 전부 다, 야, 어떻게 그렇게 뽑아도 박근혜 대통령한테 그렇게 못된 짓 한 놈들만 다 뽑아놨는지. 우리가 윤석열이 집토끼 아니잖아요. 그런데 윤석열이는 산토끼 잡으러 가다가 집토끼도 다 날리는 상황 됐지 않습니까? 이번 대통령 선거에서 정권 교체를 이룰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조원진이 대통령 되는 거예요. 또 이번 대통령 선거에서 우파가 다시 정권을 가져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박근혜 대통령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아직도 그것도 모르고 앉아가지고 윤석열이한테 눈과 귀를 막는 인해 장막을 치고 있는 그들이 불쌍합니다. 저도 그 당에서 10년을 있었기 때문에 걱정도 많이 해요. 저것들이 무너져야 되는데 무너지지도 않았어요. 배신하고도 살아가지고 낯짝을 들고 꼴도 보기 싫은데 국민의힘의 앞에 화면에 나오는 사람 퇴출 1호부터 다 있더만. 국민의힘의 선거 캠프에 참신한이 없어요. 보통 선거 때는 보수 정당이 혁신적이고 개혁적인 정책을 내고 그 정책을 전달하는 사람조차도 새로운 사람을 통해서 아, 저 사람이 대통령 되면은 다음은 이런 정책을 이런 사람들하고 해야 되겠구나 하니까, 내 말 아닙니다. 파리 떼들이 다음 정권에 한자리 하려고 다 줄 서 있는데 윤석열이 선수 교체되면은 누구한테 줄 선다고요? 조원진한테 다 줄 서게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 정도는 배심이 있어야지. 도리도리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니까. 손바닥에 임금 왕자 쓰고 다닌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철저하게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에 대한 정체성이 분명해야 됩니다. 두 번째, 붉은 세력들하고 다르게 결과도 중요하지만은 절차와 과정을 대단히 중요시해야 됩니다. 대한민국의 위대한 역사를 무너뜨리려는 어떠한 시도도, 어떠한 개헌 시도도, 어떠한 민주통합정부 같은 개뿔 같은 그러한 생각은 추호도 가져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제가 윤석열 후보한테 네 가지 조건을 걸어놨잖아요. 당신 이래 안 하면은 정권교체 물 건너 간다. 제발 밤새도록 돌아다니지 말고, 돌아다니봐야 표만 계속 떨어지는데 돌아다니지 말고 내가 얘기했던 네 가지를 곰곰하게 곰곰하게 생각해봐라. 첫 번째, 만약에 정권 교체하면은 보수 대통합, 보수 후보 단일화를 하지 않고는 정권 교체 못합니다. 우리 공화당이 아마 세상이 바뀌면은 우리 공화당이 집권하는데 이 세상이 바뀌지 않고 지금같이 언론 방송들이 이렇게 꽁꽁 묶어놓으면은 우리 공화당이 캐스팅 보트를 질 거예요. 윤석열한테 요구합니다. 민주당하고 야합해서 민주통합정부, 내각제, 이원집정부제 개헌 이런 거 하지 말고 정권 잡으면은 문재인 정권의 적폐를 청산해야 된다. 또 하나는 5.18 정신 헌법 전문에 넣겠다는 그러한 역사의식이 없는 자유우파의 국민을 분노하게 하는 그런 짓 하지 말고 그 망언 취소해라. 그리고 지금 선거 캠프에 있는 사람들은 한 명도 정권을 잡더라도 저와 같이 전국 운영에 가담시키지 않겠다고 그렇게 선언을 해야 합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박근혜 대통령한테 너무 홍준표 대표는 말로서 너무 심하게 하지 마라 내가 그랬어요. 앞으로 박근혜 대통령한테 심한 말 절대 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했고, 윤석열은 45년 구형에다가 형집행정지 2번 거부에다가 남아있는 집조차도 공매로 넘겨서 팔게 만드는 죄가 있지만은 지금이라도 박근혜 대통령한테 단서도 달지 말고 진정으로 사과하고 석고대죄해라. 그래야지 윤석열이하고 만나서 이 얘기는 해볼 거 아닙니까? 지금 중도표가 떨어질까봐 박근혜 대통령 만나기가 그렇다? 우리 공화당하고 얘기하려고 중도표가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있어요. 중도표는 고사하고 집토끼들이 전부 다 우리 공화당이 어디고 그거 가니까 파란 풍선도, 녹색 풍선도 들고 흰 풍선도 있는데 그가 살 길이다 해가지고 우리 공화당으로 대거 이동하고 있는데 앉아가지고 중도 타령하는 것은 정치적인 식견이 많이 떨어진다. 제 얘기 틀린 게 있어요? 대통령 계시는 삼성병원으로 빨리 갑시다. 자, 오늘 1부는 이 정도로 할게요. 그죠? 자, 여러분. 여러분 가면은 답이 없으면 제가 그러면 계속 여러분 해야 되나. 여러분! 동지 여러분! 자유우파 국민 여러분! 준비됐습니까? 가시밭길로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동지들이여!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감사합니다.